안녕하세요, 서애쿠입니다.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워커나 부츠보다는 가벼운 스니커즈로 스타일링을 자주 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은 클래식한 스니커즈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, 컨버스 척 칠십 클래식입니다. 이 컨버스는 제가 선택한 하이와 또 로우 두 가지로 만나볼 수 있고요. 취향에 따라서 다양한 컬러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. 저는 기본 중에 기본인 이 블랙 컬러를 선택해봤는데요. 깔끔하면서 세련된 느낌이 가득하고 또 컨버스 하면 딱 떠오르는 이런 아이코닉한 느낌이 더해진 스타일입니다. 착용했을 때는 삼십오 밀리미터의 도톰한 고무 midsole에 적당한 높이감이 만족스럽고요. 뒷면에는 척 칠십의 상징인 프리미엄 힐 로고 패치가, 안쪽 옆면에는 컨버스 로고가 더해져서 포인트가 되어준답니다. 오솔 라이트 인솔이 착화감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요. 갑피에는 빈티지한 스타일의 스티치 디테일이 더해져 있어요. 그리고 컨버스 하이의 매력인 끈 묶는 방법에 따라 색다른 느낌도 연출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베이직한 운동화 끈 묶는 방법 외에도 뒤로 돌려 묶는 방법으로 연출하면 다양한 느낌으로 스타일링 할 수 있으니 참고해보세요. 저는 오늘 데일리 룩으로 원피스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. 날씨가 많이 풀려서 원피스 입기 더 좋은 요즘이라 이렇게 매치해보니 편안하면서 세련된 느낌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캐주얼한 데일리 룩이나 슬랙스 등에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매일매일 신기 좋은 스니커즈 찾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소개해드린 컨버스 척테일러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컨버스 스니커즈 리뷰와 데일리룩 스타일링을 준비해봤는데요. 매일매일 어떤 옷에도 편하게 매치하기 좋은 스니커즈를 찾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소개해드린 이 컨버스 척 칠십 클래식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. 안녕!